반갑습니다. 여러분이 수능 치는 그날까지 항상 함께하는 몸짱영어쌤 엠제이입니다. 이번에는 삼십구 번 문장 위치 문제를 가지고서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문법이 그다지 없기 때문에 바로 내용으로 들어갑니다. 일단 박스를 정확하게 우리가 해석을 하고 어떤 힌트를 찾아야 되겠죠. 피아젯은 주장한답니다. that절이죠. 어, 도덕성에 대한 아이들의 이해는 is like 뭐뭐 같다. 그러한 물잔들에 대한 아이들의 이해와 같답니다. 그럼 이 박스 앞에서는 물잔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야 돼요, 무조건. 그 다음에 또 힌트가 하나 있는 게 we can't say that, 우리는 말할 수 없다, that절을. 이때 it이 가리키는 건 도덕성에 대한 아이들의 이해죠. 그것은 타고나거나 또는 아이들이 어른들로부터 직접 그것을 배운다고는 말할 수 없다는 거죠. 어른들로부터 직접 그것을 배운다고 말할 수는 없다는 거죠. 자, 미리 이야기해 드리겠는데 정답이 삼 번입니다. Rather 있죠. Rather는 앞에 부정문이나 부정적 뉘앙스가 나오면 그 다음에 이어지는 문장, 문장에 연결되는 접속 부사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삼 번이 바로 답이죠. 물론 눈치가 빠른 학생은 십 초 안에 풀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내 생각에는. 자, 본문 내려갑니다. 피아젯은 put the same amount of water into two different glasses. 똑같은 양의 물을 두 개의 다른 잔에다가 붓습니다. 하나는 키가 높고 키가 크고 폭이 좁은 잔이고 하나는 폭이 넓은 잔이에요. 그러고 난 뒤에 병렬이도 동사의 병렬, ask 목적어 to 부정사니까 아이들에게 두 개의 잔을 비교해보라고 요청을 한 겁니다. 육 세에서 칠 세 미만의 칠 세보다도 어린아이는 대개 that절을 말한다는 거죠. 키가 크고 폭이 좁은 잔이 지금 더 많은 물을 담고 있어. 물이 들어있어요. 라고 말을 해. 왜냐하면 수위가 높기 때문에. 애들의 눈에는 단순하죠. 애들이. 눈으로 보이는 뭔가 보고 판단하니까. 그리고 when they are ready입니다. 그 아이들이 육 세나 또는 칠 세 미만의 아이들이 준비가 될 때는 말이야. 좀 더 커서 성숙돼가지고 어느 정도 상황이나 사물을 보고 판단할 그런 준비가 되어 있을 때 그들은 알아내죠. 부피의 보존입니다. 스스로 부피의 보존 알아내는데 단지 물의 컵에 물이 든 컵을 가지고서 놀므로써 부피의 보존을 알아낸다는 거예요. 이제 이제 물잔이 나오고 물이 든 컵을 가지고서 놀므로써 스스로 부피의 보존을 알아낸다는 말 나왔죠.
근데 위에 박스에서 피아젯은 도덕성에 대한 아이들의 이해가 그러한 물잔의 이해와 같다라고 주장을 해. 근데 우리는 뭘 말할 수 없냐면 도덕성에 대한 아이들의 이해는 타고난 게 아니야. 타고났다고 말할 수 없어. 또 아이들 어른들, 어른들로부터 직접 그것을 배운다고 말할 수는 없다. 이 말 나왔죠. 그럼 뭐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오히려 뭐고 그것은 스스로 구성해낸 self-constructed, 스스로 구성해낸 것이다. 뭐 할 때? 아이들이 다른 아이와 놀 때, 놀면서 스스로 구성해낸 것이랍니다. 배운 게 아니라. 이게 답이죠. 삼 번이 답이죠. 그 다음 사 번에 taking turns in a game이죠. 게임에서 take turns는 순서대로 돌아가면서 하는 거죠. 게임에서 순서대로, 순서대로 돌아가면서 하는 것은 뭐 같다? 유리잔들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물을 붓는 것 같다는 거죠. 일단 아이들이 오 세 또는 육 세의 나이에 도달하면 그 다음에 게임을 하는 거나 또는 working things out은 things는 어떤 문제들이니까 work out 해결하다거든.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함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아이들이 배우도록 도와줄 거라고. 뭐에 대해서? 공평함에 대해서. 훨씬 더 효과적으로. 뭐보다도 어른들로부터 어떤 가르침보다도 훨씬 더 효과적으로 공평함에 대해서 배우도록 도와줄 것이답니다. 어쨌든 스킬적인 부분을 이용하면 박스에 we can't say란 문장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rather이 보이기 때문에 삼 번에 들어가야 맞다고 생각합니다. 스킬적인 부분은 물론 흐름상으로도 맞고 그렇게 어려운 그 문장 위치 문제는 아니었죠. 자, 여러분들이 잘 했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 지문을 가지고 어떻게 기말 저 중간고사를 대비할 것이냐 잘 한번 연구를 해보세요. 내가 또 시간이 나면 변형 문제를 올려준다고 했죠. 중요한 지문만 뽑아가지고 변형 문제를 올려줄 생각입니다. 최대한도로. 자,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는 엠제이가 되겠습니다. 시험 기간이 점점 다가오고 힘은 들지만 스트레스도 많이 받겠지만 좀 열심히 해서 이번 중간고사 때 좋은 성적 받기 바래요. 다음 시간에 봐요.